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성탄절, 왜 우리가 기쁨이고 왜 우리가 즐거워하며 아기 예수의 탄생을 환영하는가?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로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기 때문에, 예수가 진리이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이야기는 이 세상에 자유, 놓임을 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 그대로 거듭나야 한다라는 말씀, 또 너희들의 아비는 악, 죄, 더러움의 아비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더러움에서 살아가는 죄인이다. 이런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정말 기가 막혔다. 왜? 자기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족보, 혈육을 쫓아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특별한 자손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 우리의 조상, 우리들의 아비가 사탄이고 악마고 더러운 죄인이다라는 그 말씀은, 그 말은, 예수님의 그 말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라는 것. 그리고 요한복음 팔 장 이후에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세상에서 나온 사람들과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자기 자신, 예수님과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유대인들은 그 말씀을 받아 이해할 수도 없었고 받아들일 수도 없었다. 왜? 자기들은 분명히 자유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선택을 입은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노예가 아니다. 계속해서 그들이 지금도 믿고 있는 바, 죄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분명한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아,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것. 지금 크리스찬들도, 아니 많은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도 자유롭다라고 생각을 하며 살아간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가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그 이야기는 죄로부터 너희들이 벗어날 수 있다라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 나는 죄의 노예가 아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나는 어떤 곳에도 속박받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러한 생각이 있기 때문에 자유를 뭐, 어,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것을 느끼지 못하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다. 오직 누가, 어떠한 사람들이 이 예수님이 진리가 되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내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을까? 바로 죄의 노예가 되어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필요하게 예수의 이름을 부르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예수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자유를, 죄로부터 벗어나는 해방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다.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은 이 죄의 능력이 정말 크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이 죄 때문에, 죄가 가로막혀 있기 때문에, 죄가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죄로 인하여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죄 가운데 태어나 하나님의 그 깨끗함을, 거룩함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자각하지 못하며 죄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인생이다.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은총, 그 손길이 있어야 내가 그렇게 자유롭지 못하, 못한 존재라는 것, 죄가 온통 나를 사로잡고 있다라는, 죄의 영향 아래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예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이고, 어둠 가운데, 이 죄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반겨 맞으며 그에게 소망을, 그에게 생명을, 소망을 두고 생명을 얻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주님, 진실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면서 여전히 내 삶에 그 죄에, 물론 내가 죄에서 벗어나 죄의 세력에 완전한 노예가 아닌 자유를 얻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여전히 우리들 삶에 있는 죄의 영향과 죄의 세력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죄 때문에, 죄의 영향 때문에 내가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넘어지고 사랑을 하며 더욱더 힘있게 힘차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들을 많이 또 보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분명히 내게 기쁨이, 내게 만족이, 내게 소망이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가 되어주신다라는 것. 내게 필요한 것은 더더욱더 그 진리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더 알아감으로 더 깊이, 더 넓이, 넓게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자상함으로, 그 능력으로 내 삶에 있는 죄악들을, 죄의 세력들을, 죄의 영향들에서 벗어나 마음껏 하나님의 의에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를 더 알아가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로 모든 죄로부터 벗어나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